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유닛 20 20과의 최상급 부분 페이지 97 책 97쪽에 문장 속 문법 훈련하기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This cloth is rough or the roughest of all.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건데 해석을 해보면 this cloth 해가지고 이 천은 cloth 하면은 천이죠, 천. 그리고 th는 번데기 발음이 됩니다. 아랫니 윗니 사이에 혀를 내밀고 바람 나가는 소리를 내는 거죠. 그리고 뒤에 보면은 of all 이라고 돼 있어요. 이 천은 blah blah이다, 모든 것 중에서 라고 했어요. 비교하는 대상이 뒤에 있고 가장 거칠다 라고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the roughest 해가지고 더 최상급이 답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this cloth is the roughest of all 해서 이 천이 가장 거칠다 모든 것 중에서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is는 이형식 동사죠. 이형식 동사고 the roughest가 보어로 와줬고요. 그 다음에 of all 이거는 비교하는 대상이 뒤에 와줍니다. 다음 2번 Hummingbird is smallest or the smallest bird in the world. Hummingbird, 벌새죠, 벌새. 벌새는 이다 라고 했고, 여기 보면 그냥 smallest냐 the smallest냐 물어보는 건데 우리 최상급은 짝지가 the랑 같이 쓴다고 했기 때문에 the smallest 정관사 the랑 같이 써서 the smallest bird라고 해서 가장 작은 새라고 해야 되고 in the world에서 세계에서, 세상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hummingbird is the smallest bird in the world 해가지고 벌새는 이다 해서 이때 is 이형식 동사고요. 뒤에 the smallest bird 이 부분이 보어구로 와줬고 뒤에 in the world는 장소의 부사구가 되는 거죠. 벌새는 가장 작은 새다 세상에서 이렇게 됩니다. 다음 3번. 3번 This teddy bear is more popular or the most popular in our store. In our store 여기 뒤에 원래 적혀 있었는데 이거 줄이면 글자가 작아지니까 그냥 제가 여기다가 in our store 따로 썼습니다. This teddy bear, 이 곰인형은, teddy bear 곰인형은 이다. More popular이냐, the most popular이냐, 가장 인기 있는 이라는 말이 돼야 되겠죠. In our store, 어디에서? 우리 가게에서 라는 말이 돼야 되기 때문에 최상급 표현이기 때문에 the most popular이 어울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This teddy bear is the most popular in our store. 이 곰인형이 is, 이다. 이 형식 동사고요. The most popular, 가장 인기 있는 형용사 보어구로 왔고요. 어디에서? 우리 가게에서 해서 장소의 부사구 이렇게 오는 거죠. 다음 4번.
Bullying others is one of the worst or the worst things 해가지고 bullying others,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은 다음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해가지고 우리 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one of the 최상급, worse는 비교급이죠. 이거는 3단 변화가 bad, worse, worst 중에서 최상급이랑 어울리는 거는 the worst, 얘가 최상급이기 때문에 the worst things 이렇게 되겠네요. 다시 한번 더 전체적으로 bullying others is one of the worst things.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것은 최악의 것들 중의 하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밑에 is는 형식 동사고요. one이 보어가 되는 거고 of부터 things까지는 뒤에서 앞에 있는 one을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5번. 5번에 computers are the more widely or most widely used tool 해가지고 컴퓨터는 이다 라고 했고 여기 the 보이시죠? The 있으면 짝지 뒤에 최상급 짝지이기 때문에 most widely used tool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다시 전체적으로 computers are the most widely used tool 해가지고 컴퓨터는 이다 라고 했고요. 뭐냐? 가장 널리 사용되어지는 도구 이렇게 되는 거죠. The most widely 하면 가장 널리 라는 부사고요. 그다음 used 사용되어지는 이라는 그 수동의 의미고 그 다음에 도구 이렇게 됩니다. 밑에 are 이 형식 동사고요. 뒤에 the most widely used tool 이 부분이 보어구로 쓰이는 형태입니다. 다음 6번. None or anyone is as brave or bravest as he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as, as 사이에는 일단 원급이 와야 됩니다. 규칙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brave가 답이고요. 그 다음에 none이냐, anyone, none이냐, anyone이냐 묻는 거는 해석을 일단 해봐야 되는데 아무도 뭐하지 않다, 용감하지 않다, 그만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는 누구는 용감하다, 그만큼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는 아무도 용감하지 않다, 그만큼이라는 말을 할 거기 때문에 none이 답이 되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읽으면 none is as brave as he 이렇게 해서 아무도 용감하지 않다 그만큼 이렇게 되면서 이때 is는 이형식 동사고요. 뒤에 brave가 형용사 보어로 왔고 여기 뒤에는 비교하는 대상이 같이 따라 붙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우리가 변화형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었는데 최상급이랑 같은 의미가 되는데 일단은 변화형 여러 개 있었던 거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So, none is as brave as he. 아무도 용감하지 않다 그만큼. 이 말은 뭐랑 같은 겁니까? 그가 가장 brave, 용감하다 라는 말을 쓸 수 있죠. 같은 말은 그가 he is 그 다음에 the 최상급 the bravest 이렇게 쓰시면 그가 가장 용감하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비교급을 이용해서 우리가 최상급을 만드는 표현이 있었거든요. 그거는 어떻게 하냐. 일단 none은 그대로 써요. None. 아무도 이지 않다 해서 none is 쓰고요. 그 다음에 braver 비교급 쓰고 than he 이렇게 쓰면은 none is braver than he 이렇게 하면은 무슨 말이 됩니까? 아무도 더 용감하지 않다 그보다 이렇게 되니까 이 말은 즉슨 그가 가장 용감하다라는 표현으로 똑같은 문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문장 하나 더 있었거든요. 얘는 any other 단수명사였어요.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면 그때는 이제 그는이라고 합니다. He. 그가 is braver. 그가 더 용감하다. Than any other one 이렇게 써주면 he is braver than any other one 이렇게 하면은 그가 더 용감하다 어떤 다른 사람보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그 말은 he is the bravest 라고 똑같은 문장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계속 바꿔보는 거를 연습을 해보시면 실력이 빨리 늘 겁니다. 그 다음 7번. 자, 그녀가 우리 학교에서 가장 매력적이다 라는 문장 만들 거예요. 순서 잡아보면 그녀가 1번, 이다 2번, 가장 매력적 3번, 우리 학교에서 4번 이 순서로 만들 수 있겠죠. 그럼 그녀가 라고 했으니까 she 쓰고요. 이다 라고 했으니까 비동사 is 씁니다. she가 3인칭 단수니까 is 썼고요. 그럼 가장 매력적인이라고 했으면 the 최상급 써야 되기 때문에 the most attractive. Attractive가 매력적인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최상급 만들면 the most attractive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학교에서 라고 했기 때문에 in our school이라고 쓰면은 우리 학교에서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she is the most attractive in our school 이렇게 해서 그녀가 이다 해서 이때 is 형식 동사고요. The most attractive가 형용사가 보어구로 맞고요. 그다음 in our school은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되는 거죠. 다음 8번 그 책은 세 권 중 가장 재밌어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으면 그 책은 1번, 재밌어 라는 말은 재미있는 이라는 형용사에 이다 라는 비동사가 합쳐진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다를 두 번째로 쓰시고요. 그럼 가장 재미있는 이 세 번째가 될 거고요. 세 권 중이 네 번째로 옵니다. 순서에 맞춰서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보면 그 책은 이었으니까 the book 이라고 쓰면 되고요. 다음 이다 라고 했으니까 비동사 is 쓰죠. book이 3인칭 단수니까 is 썼고요. 그 다음 가장 재미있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최상급 써야 되니까 the most 재미있는 interesting 라고 쓰면 가장 재미있는 이 되고요. 다음 세 권 중에서 라고 했으니까 비교하는 대상 올 때는 우리가 전치사 of랑 같이 쓴다고 그랬죠. Of all three 이렇게 하면은 그 세 권 모든 것 중에서 라는 의미로 of all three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The book is the most interesting of all three 이렇게 해서 그 책이 이다 as it is 형식이고요. The most interesting이 보어구 가지고 가장 재미있는 이란 뜻이고 그 세 권 중에서 라고 해서 of all three는 부사구, 전치사구니까 부사구로 받아주면 되는 거죠. 다음 9번. 혼자 밥을 먹는 것은 가장 슬픈 일 중 하나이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으면 자, 혼자 밥을 먹는 것은 이 부분이 주어 부분이기 때문에 같이 볼 거고요. 그 다음 이다가 두 번째로 동사 부분으로 오는 거고 가장 슬픈 일 중 하나 숙어적인 표현이 있기 때문에 얘를 한 번에 봐서 세 번째 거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혼자 밥을 먹는 것은 에서도 쪼개서 봐야 되는 게 먹는 것은이 먼저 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eating을 써요. 먹다가 영어로 eat이죠, eat. 근데 eat만 쓰면 먹어라 라는 명령문이 되는 거고 eating이라고 써야지 명사가 되면서 먹는 것 이란 뜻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혼자라고 했기 때문에 자, 먹는 게 밥을 먹다라고 할 때도 그냥 eating이라고 쓰면 밥을 먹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혼자라고 했으니까 alone이 뒤에 오는 거죠. Eating alone 이렇게 하면 이제 혼자 밥을 먹는 것은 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다라는 비동사 is를 쓸 건데 자, 여기서 주어는 eating이 주어예요. eating. 동명사가 주어면 단수 취급이기 때문에 비동사 is를 썼고요. 그 다음에 가장 슬픈 일들 중에 하나라는 숙어표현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그걸 이용할 거기 때문에 one of the 가장 슬픈 이라고 했으니까 sad에다가 d 한 번 더 쓰고 est 붙이면 되겠죠. Of the saddest. 그 다음에 것들이 약간 things, 일들, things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전체적으로 eating alone is one of the saddest things 이렇게 하면은 혼자 밥을 먹는 것은 이다. 가장 슬픈 일들 중 하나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eating 원래 동사였죠. 얘 동사였는데 얘는 일형식 동사로 쓰여서 뒤에 alone이 부사로 온 거고 그 다음 is는 이형식 동사입니다. 뒤에 one이 보어로 왔고 of부터 things까지는 뒤에서 앞에 있는 one을 꾸며주려고 이렇게 같이 따라오는 거죠.
다음 10번. 어떤 계절도 겨울만큼 춥지는 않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를 잡아보면 어떤 계절도 않다. 이게 같이 봅니다. 얘는 일단 두 번째. 그 다음 춥지는 세 번째. 겨울만큼 네 번째. 이렇게 돼요. 그럼 어떤 계절도 뭐뭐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no라는 부정어 먼저 쓰고 other season 하면은 어떤 계절이라는 뜻이 돼요. 어떤 계절도 않다 해서 우리가 season이 주어기 때문에 3인칭 단수라서 뒤에 이다에 해당하는 be동사 is를 씁니다. 그래서 no other season is 이렇게 해주면 어떤 계절도 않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겨울만큼 춥지는 해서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표현을 쓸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숙어 표현이 as 원급 as라는 표현이 있어요. As 원급 as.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as 쓰고 추운이라는 형용사 cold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 거 치우고 밑에 옆에다가 같이 쓸게요. As winter. 그래서 겨울만큼이라고 했으니까 as 쓰고 비교 대상 winter 이렇게 써주면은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no other season is as cold as winter 이렇게 하면은 어떤 계절도 춥지 않다 겨울만큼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is 2형식 동사죠. 뒤에 as는 부사로 취급하라 그랬고 cold는 형용사 보어랐고 뒤에 as winter 이 부분은 비교 대상이 뒤에 부사구로 따라왔다고 봐주면 되는 거였다고 했었어요. 자, 이 문장 우리가 같은 문장 3개를 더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원급 비교를 해서 최상급을 만드는 건데 일단 최상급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계절도 겨울만큼 춥지 않다라는 말은 겨울이 가장 추운 계절이다 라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겠죠. 그럼 그걸 영어로 하면 winter is the coldest season 이렇게 되면 되겠죠. Winter is the coldest season 이렇게 하면은 겨울이 가장 추운 계절이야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비교급을 이용해서 최상급 만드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써볼게요. 같다 해가지고 no other season까지는 같고요. 그 다음에 이다 아니다. No other season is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비교급 이렇게 쓰니까 colder, colder 쓰죠. 그 다음에 than 비교하는 대상 쓰고 winter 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문장 전체 한번 읽어보면 No other season is colder than winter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계절도, 어떤 다른 계절도 춥지 않다, 더 춥지 않다, 겨울보다. 그 말은 Winter is the coldest season, 겨울이 가장 추운 계절이다 하고 똑같은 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 겨울은 더 춥다, 어떤 다른 계절보다 라는 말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겨울은 winter 더 춥다 is colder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than 비교하는 거 any other 단수명사 any other season 이렇게 해주면 어떤 다른 계절보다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다시 winter is colder than any other season 그래서 겨울이 더 춥다 어떤 다른 계절보다 이렇게 해서 이 말은 즉슨 winter is the coldest season 이라고 해서 똑같은 말이 되는 겁니다. 다음 11번 그것은 지금까지 내가 들었던 중 가장 지루한 강의였다 라는 문장이네요. 자, 그러면 순서 잡아보면 그것은 1번 이었다 2번 가장 지루한 강의 3번 지금까지 내가 들었던 요거는 같이 봅니다. 뒤에 다시 적을 거라서. 그러면 그것은 이었으니까 이 쓰고요. 다음 이었다 라고 했으니까 이었다는 과거죠. 근데 여기 보면 is 현재가 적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었다가 아니라 강의이다로 바꿉시다. 강의이다. 그래야 현재형으로 쓸 수 있죠. 다시 그것은 이다. It is. 이렇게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지루한 강의 해가지고 the 최상급 써야 되죠. The most boring 하면 되겠죠. The most boring lecture 이렇게 하면은 가장 지루한 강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지금까지 들었던 중 해가지고 뒤에서 I've ever listened to 라는 문장 있죠. 자, I've는 I have의 줄임말이고 여기는 apostrophe 써줘야 됩니다. I've ever listened to 해가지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lecture를 꾸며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들은 것 중에서라고 해서 이때는 have pp를 쓰는데 들었던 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들었던 건데 그 중에서 제일 지루한 강의야 라는 의미로 쓰는 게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다시 It is the most boring lecture I've ever listened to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은 가장 지루한 강의야. 내가 지금까지 들은 것 중에서 라고 해서 이때 ever 하면은 지금까지 라는 의미에 전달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이때는 동사가 is죠. 예, 2형식 동사고요. 그 다음 the most boring lecture까지가 보어구로 쓰인 걸로 보시면 되고 뒤에도 지금 보면은 주어는 I고 동사는 have listened to 해가지고 덩어리로 listen to 같이 보면 되고 이 listen to는 3형식 동사거든요. 그럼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그 목적어가 앞에 있는 lecture라서 여기 지금 없고 이렇게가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마지막 12번. 이 휴대전화는 어떤 다른 휴대전화보다 더 싸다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볼게요. 이 휴대전화는 1번. 더 싸다라는 말은 싼이라는 형용사에 이다라는 비동사가 붙었기 때문에 이다 두 번째로 보시고 더 싼 세 번째. 어떤 다른 휴대전화보다가 네 번째가 되는 거죠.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this cell phone에서 이 휴대전화라고 했기 때문에 this cell phone이 와야 되고요. 그 다음 이다라는 비동사 is를 써요. Cell phone이 3인칭 단수니까 is 썼고요. 그 다음 ph는 f 발음입니다. 바람 나가는 소리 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더 싼이라는 그 비교급을 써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cheaper 써요. Cheaper. 그리고 뒤에는 어떤 다른 휴대전화보다 라고 해가지고 than any, 뒤에 적혀있는 얘 지우고 다시 쓸게요. Any other 단수명사 cell phone 이렇게 쓰면은 어떤 다른 휴대전화보다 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다시 전체적으로 보면 This cell phone is cheaper than any other cell phone 해가지고 이 휴대전화가 더 싸다 어떤 다른 휴대전화보다가 되는 거고 이때 is는 2형식 동사고 cheaper는 형용사가 보어로 온 거고요. Than부터 any other cell phone까지는 비교하는 대상이어가지고 묶어서 따로 봐주면 되는 부분이고요. 얘도 이제 같은 표현을 3개 더 만들 수 있습니다. 자, 3개를 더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이 말은 뭐가 제일 싸다는 겁니까? 이 휴대전화가 가장 싸라는 말이랑 같은 표현이죠. 그걸 만들어 보면 This cell phone is the cheapest. 이렇게 쓰면은 똑같은 말이 되죠. This cell phone is the cheapest. 이 전화기가 가장 싸다라는 말이고요. 자, 얘 말고 이제 같은 표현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원급으로 쓸 건데요. 그러면 no other cell phone 하면 되겠죠. 어떤 다른 폰. No other cell phone. 이렇게 하면은 어떤 다른 폰도 라는 말이고 싸지 않다라고 해서 is 쓰고 as cheap 이라고 쓰고 또 as 쓰고 뒤에 비교하는 대상 this cell phone. 이렇게 쓰면은 no other cell phone, 어떤 다른 폰도 is as cheap, 싸지 않다 as this cell phone, 이 핸드폰만큼. 이렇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no other cell phone is as cheap as this cell phone. 이 말은 this cell phone is the cheapest 하고 같은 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교급으로 최상급 만들어 보면 똑같이 no other cell phone is 비교급 cheaper than this cell phone. 이렇게 하면은 no other cell phone is cheaper than this cell phone. 이렇게 하면은 어떤 다른 폰도 더 싸지 않다. 이 폰, 이 휴대전화만큼. 아, 보다죠. than이니까. 이 휴대전화보다. 그럼 이 말은 this cell phone is the cheapest 하고 같은 표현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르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연습하시면은 문장 만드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따로 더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장 속 문법 훈련하기는 끝냈고요. 다음 시간에는 문장 정확하게 쓰기 부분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Bye bye. See you next time.